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저 오늘도 활기차게 가보겠습니다. 날짜 김토 갑니다. 짜잔. Tuesday, October 29th, 2024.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연어는요. 짜잔. 미치게 하다, 미치게 하다요. 자, 미치게 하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네, 미치게 한다는 거는 미치게 만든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아마 뭐 make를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이거는 조금 영어식인데 drive라는 동사를 씁니다. drive 사람 crazy. drive 사람 crazy. drive가 뭐냐, 운전해서 drive 운전하는 거잖아요. 네, 그가 어떤 사람을 운전을 해가지고 미친 쪽으로 가지고 데리고 가는 거예요. 자꾸 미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쪽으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drive라는 걸 많이 씁니다. drive. 그래서 주어가 drive를 해서 그 사람을 미치게 만든다. 그래서 미치게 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가져온 표현은 뭐냐면은 이것도 미디어에서 나오는데 한 사람이 굉장히 또라이 같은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체로 있던 그 멤버들이 아, 걔가 우리를 미치게 만들고 있어. 걔가 계속 우리를 미치게 만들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좀 가져왔습니다. 자, 그가 계속 미치게 만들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예, ing형을 쓸게요. He is drive의 ing driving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니까 us, 그 다음에 crazy 이렇게 씁니다. He's driving us crazy. He's driving us crazy. 걔가 우리를 미치게 하고 있어. 당연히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making을 써도 상관없어요. He's making us crazy 이렇게 만들어도 네, 당연히 됩니다. 근데 이 driving을 써줘요. drive를 써줘야 약간 원어민스러운 느낌 좀 낼 수 있어요. 아시겠죠? drive crazy가 미치게 하다. 그래서 drive 사람 crazy, drive 사람 crazy 이렇게 쓰는 게 좋고요. crazy 대신에 insane, I N A S A N E, insane 이라는 것도 많이 써요. 네, crazy 말고 insane 이런 것도 미친, 이것도 똑같은 뜻이거든요. insane 이것도 많이 쓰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또 만나요. Bye bye.